저도 이선균 배우를 존나 좋아했어요. 진짜로. 봉골레 파스타나 다 봤단 말이야. 다 봤다고. 차라리 지금 지금 상황에 이선균 형님이, 김세의가 지금 이선균 형님을 공격했다면 내가 진짜 방어 존나 했을 텐데, 어? 내가 방어 존나 했을 수도 있거든? 난 그게 진짜 존나 안타까워요. 나는 진짜로 이선균님 배우를 진짜로 좋아했기 때문에 나의 아저씨, 어, 그리고 봉골레 파스타, 어, 지금 내가 진짜 싸웠을 텐데 우리 세이를 그 당시에는 내가 뭐 얘가 누군지도 몰랐고, 그래서 제가 못 도와드린 게 진짜 좀 그렇네요. 맞잖아요, 형님들. 지금 이선균 씨 이슈 터졌으면, 사실 지금 터졌으면 김세의 말을 믿지도 않았겠지만, 맞잖아. 김세의가 그 당시가 아니라 지금 이선균 씨 얘기를 똑같이 터뜨렸다고 해도 형님들은 김세의 말을 안 믿었을 거란 말이야. 왜냐면 이미 적응을 했기 때문에. 근데 그 당시에는 김세의가 저는 누군지 몰랐지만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. 진짜로 이게 족같은 거예요. 마약 검사에서도 안 나와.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개인적인 녹취 존나 까가지고.